팔도 면객. 오늘 면발 여행지는 바로 강원도 강릉. 가슴이 뻥 뚫릴 정도로 멋진 바다를 기대했건만 가는 날이 장날이라 했던가요. 추적추적 내리는 비에 쓸쓸히 바다를 걷는 한 남자가 있으니 도깨비 아닌 먹깨비. 이우석 푸드 스토리텔러인데요.
비가 오네요. 비가 오는 날은 또 비 오는 바다가 운치가 있죠. 강릉의 바다를 보니까 따끈한 그릇이 생각납니다. 국산 그릇 하실래요?
시뻘건 국물에 보기만 해도 얼큰하고 쫄깃한 면발을 자랑하는 오늘의 면 요리. 팔도 면객이 소개하는 황홀한 맛의 세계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점심시간이 되자 손님들로 북적이는 가게 안. 쌀쌀한 날씨에 너나 할 것 없이 따뜻한 국수 한 그릇 먹으러 온 것 같은데요.
여기 많이 왔어요. 예, 맛있어요.
사장님, 여기 장칼국수 하나 주세요.
과거 소금을 구하기 쉽지 않았던 시절엔 고추장이나 된장 같은 장류로 간을 맞췄던 음식. 이제는 강원도 영동지방의 향토 음식으로 자리 잡은 오늘의 면 요리는 바로 강원도 강릉의 장칼국수입니다.
우와. 와, 요리네, 요리. 예. 그냥 칼국수가 아니네요. 예. 아, 보기만 해도 딱 든든해요. 예. 이렇게 든 게 많구나. 하나 또 찍어 놓고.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겠죠?
아, 아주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이 벌써 식욕을 당기게 하는, 와, 이거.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검은콩 장칼국수. 그런데 먹다 보면 면에서 조금 특별한 점을 발견할 수 있다는데요.
면이 <clears throat> 매끈매끈해요. 스킨 알처럼 이렇게 납작하고 매끈매끈하니까 저절로 쏙 들어가는데 또 그러면서도 씹으면 이 쫄깃쫄깃함이 살아있어요. 이거 아마 이 집이 이제 검은 콩을 넣은 면, 콩에서 나오는 그 쫄깃함이 이 면 안에 그 맛의 식감에 녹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 면에는 검은콩 말고도 특별한 비법이 있다는데요.
마침 주방 안쪽에서 칼국수면의 베이스가 되는 밀가루와 검은콩 가루를 넣는 사장님의 모습 포착. 그런데 그때 심상치 않은 색의 반죽 재료가 등장했는데요.
아니, 이거는 뭐죠?
네.
이게 버섯 종류인가?
미역귀예요.
아, 미역귀.
미역귀를 담가놨다가 어제 제가 담가놨거든요.
예. 예. 와, 미역귀로 특별한 소스를 만드신 거예요?
담가면은 이렇게 그 찐득찐득, 예, 찐득찐득한.
그냥 물만 넣었는데도, 아, 그렇죠. 미역귀가 원래 그 안에 젤라틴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네.
그래서 물이 닿으면 미끌미끌한 이제 젤라틴 성분이 이제 배어 나오거든요. 이거를 어디다 쓰시게요?
이제 여기다가 넣어야 돼요. 요걸 배합을 해가지고.
와, 그냥, 와, 이게 그냥 밀가루 반죽이 아니구나.
이 집만의 특별한 비법은 바로 미역의 머리 부분인 미역 귀를 불린 물을 넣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기계 쓴 지는 한 10년 됐고, 제가 장사한 지는 한 25년 정도 됐거든요.
네. 25년이면 그럼 15년을 직접 이렇게 밀어서 어깨 괜찮으세요?
거의 밀어서 했죠. 그래서 그만뒀어.
<laughs> 그렇죠.
못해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예.
오랫동안 손님을 위해 직접 반죽을 하다 보니 어느 순간 어깨에 무리가 와 10년 전부터는 기계로 반죽을 하고 있다는데요.
제가 옛날에는 처음에 시작할 때, 칼국수집 시작할 때 처음에 이렇게 홍두깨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밀었거든요. 이게 우리 친정 엄마가 쓰시던 건데요. 이걸 버리지 못하고 엄마가 쓰시던 거라 그냥 계속 보관하고 있거든요.
사장님의 보물 1호인 홍두깨는 잠시 내려놨을지언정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내어드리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국수 한 그릇도 대충 만드는 법이 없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바구니에다 넣어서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이제 숙성을 시켜가지고요.
육안으로도 확연히 차이가 나는 두 반죽. 탄력이나 식감에서도 큰 차이가 있다는데요.
확실히 면에 검은 콩이 들어가서 그런지 더 쫄깃하고 더 건강한 맛이 나는 것 같아서 맛있는 것 같아요.
검은 콩이 들어가가지고 좀 더 고소한 것 같아요.
칼국수 집의 이제 가장 이제 맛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김치입니다. 예. 김치가 아주 먹음직스럽게.
쫄깃한 식감의 칼국수와 아삭한 겉절이의 만남. 매일 아침 8시만 되면 모녀가 함께 가게로 출근해 겉절이를 담그는 덕분에 이 환상의 단짝은 절대 헤어지지 않는다네요.
겉절이와 특별한 비법이 담긴 검은콩면의 환상의 콜라보. 맛있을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이 장칼국수의 매력은 또 있었으니 바로 이 국물.
와, 육수의 정체를 알았다 이제.
과연 정체는?
정말 다양한 게 다 들어갔네요. 육수 안에 넉넉한 강원도의 자연처럼 산과 들과 바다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이 이 국물 안에 녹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육수의 비법을 찾기 위해 주방을 살펴봤는데요. 팥뿌리와 육수용 멸치, 밴댕이 포를 넣고 한 소끔 끓여줍니다. 여기까진 일반적인 육수와 다를 것이 없어 보이는데요. 그런데 그때 재료통 한 곳에서 장칼국수의 육수 비법이자 봄나물인 냉이를 발견했습니다. 냉이는 왜 넣으시는 건가요?
아, 냉이는 우리가 뭐 옛날에 우리 어릴 때 이렇게 해가지고 된장찌개 같은 데 넣어 먹고 이러고 왜 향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넣어보자 그래가지고 넣게 됐어요.
향신채라 그러죠. 냉이는 굉장한 진한 봄 향기를 내는데 고추장의 풍미가 너무 강하니까 냉이가 그 파릇함을 좀 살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사장님, 김밥 하나 주세요.
김밥이 다 있어요? 그럼 저도 뭐 당연히 시켜야죠. 김밥 여기 하나 추가해요.
별미 중에 별미, 소고기가 듬뿍 담긴 김밥입니다.
처음부터 저는 소고기김밥을 했어요. 이 소고기가 좀 이렇게 저희 어머니께서 소고기가 좀 특색이 있는 것 같다 하셔가지고 그렇게 메뉴를 정하신 것 같아요. 네, 장칼국수 그 국물에 이 김밥을 또 찍어 먹으면 그게 그렇게 맛있다고 하시는데요. 네.
모녀의 추억이 담긴 김밥이자 가게의 별미가 되어버린 소고기 김밥과 장칼국수 국물의 특별한 조합.
훌륭한 소스가 되겠네요.
장칼국수와 김밥 함께 먹으면 맛이 더 좋다는데요. 속이 든든해지는 별미 중에 별미입니다.
사르르 부러지면서 쌀들이 굉장히 부드러워져서 공깃밥 말아가지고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강원도 여행의 버킷리스트를 짜실 때 앞으로는 블랙리스트를 짜십시오. 검은색이 힌트입니다.
모녀에게 장칼국수란 어떤 의미일까요?
장칼국수는 학교 같아요. 배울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한 엄마 경력이 25년이니까 저도 그 정도는 돼야 그게 나올지 않을까.
강원도 영동지방의 향토 음식이자 따뜻한 마음이 담긴 면 요리. 강릉에서 만난 모녀의 검은콩 장칼국수였습니다.
오늘같이 쌀쌀한 날이면 생각나는 맛을 찾아 오늘은 강원도 속초에 왔더래요. 연인의 사랑처럼 뜨겁고 화끈한 별미가 있었으니 바글바글 끓는 모습에 심장도 바운스 바운스, 마음까지 후끈해지는데요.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이것, 바로 강원도의 맛, 아주 특별한 장칼국수랍니다. 오늘 시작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그런데 마치 그것이 마려운 강아지처럼 안절부절하는 제작진. 심상치 않은 분위기에 급기야 카메라까지 내려놓았으니 주방은 얼음판, 아니 살얼음판. 이곳은 실사판 겨울왕국?
I can hear you.
밖에 상 치우세요.
Some look for trouble, while others don't.
혜진아.
안 들리는 거더래요. 안 들린 척 하는 거더래요.
혜진아!
아, 왜?
물론 바빠요 아버지.
아, 계산하고 있었잖아.
뭐 계산한다고 얘기를 해야지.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뭐 얘기를 해야 돼?
내가 부를 때는 뭐 이유가 있으니까 부르지.
아, 제발 그 다음 말은 하지 마요.
보고 싶어서 부르겠니?
그걸 자기가
<laughs>
두 분 방금 싸우신 거예요?
잔소리 하잖아요, 잔소리.
잔소리가 많이 심해졌어요.
아유, 엄청 심해졌어요, 말도 못해. 아니, 근데 남자들이 나이 먹으면은 잔소리가 좀 심해지나 봐요. 젊어서는 안 그러더니 나이 먹으니까 얼마나 잔소리가 늘어났는지 아주 입에 달고 살아요, 달고 살아.
아니야.
아니에요?
네, 안 해. 내가 누구한테 이거 잔소리 잘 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아, 주방에서 하는 게 그게 잔소리가 아니고 그게 뭐야, 그거.
그게 뭔 잔소리냐? 개소리지. <laughs>
이것이 진짜 사랑과 전쟁이다냥.
어서 오세요. 네.
물건 있습니까?
네, 물건 있어요. 뭘요?
우리가 맨날 가지고 가는 거.
아, 곤지. 곤이하고 알.
명태의 내장과 알을 이루는 고지랍니다. 장칼국수집에서 웬 명태 타령이냐고요?
이거를 이제 사장님 내가 이렇게 사발로 돼가지고 이렇게 사가지고 가요. 네. 알에다 칼국수다 이거를 넣는 거예요.
어머님이 사장님 칭찬을 많이 해주시네요.
아니에요. 사장님 내가 원래 다 소문났잖아요.
소문났어요, 아버님?
네. 사장님이 저 칼국수 한 그릇 먹자면 저 나래비를 서야 돼. 번호를 뽑아야 돼.
과연 말 그대로 손님들이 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하나 둘씩 가게로 몰려드는 손님들.
그냥 안에 들어오셔.
저희 사장님 장칼국수
손님 들어가실게요.
시원하게 좀 바깥에 앉으.
손님 다시 나오실게요.
이거 먹으면 가마솥이 생각나요.
왜요?
그 구수한 그 깊은 맛.
깊은 맛이 명태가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예.
네.
저 심해에서 명태가 팔딱팔딱 헤엄치다가 <laughs> 퐁당 뛰어들어와서 같이 어우러진 맛.
어, 네.
예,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아, 그래요?
동해바다를 한입에 먹는 기분이랍니다. 훈훈함도 잠시.
혜진아, 뭐하니?
어?
묵묵부답. 나 혼잣말하니? 그때 요란하게 울리는 알람. 남편 찬규 씨의 손이 빨라집니다.
바쁠 때 그 화장실 가고 아유 좀 참지.
바지에다 쌀 뻔했는데.
아버님이 어머니를 자주 찾네요.
이거 왜 찾겠어요?
보고 싶어서 찾겠지 뭐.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사실 부부가 이렇게 매일을 친구처럼 티격태격하는 이유는요.
아니, 우리 알기는 고등학교 때부터 알았어요.
쫓아다녔죠. <laughs>
집에까지 찾아오고 안 사귀면은 같이 죽자고 난리를 쳐가지고.
학창시절 체육관에서 만난 가녀리고 어여쁜 소녀에게 온통 마음을 빼앗긴 소년 찬규 씨.
우리 친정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와가지고서는 우리 엄마 있죠, 진짜 지극정성으로 묻어줬어요. 또 우리 친정 아버지도 엄마 돌아가시고 나서 한 8개월 만에 돌아가셨거든요. 우리 아버지도 또 있죠, 지극정성으로 묻어드렸어요. 그게 너무너무 고마웠던 거야, 나는.
아빠는 내가 데리고 살 사람이라 생각하고 그런 마음이 있었으니까.
그런 마음이 고마워 앞으로 속썩여도 20년은 용서하겠다며 프로포즈를 받아들인 은경 씨. 고생한 끝에 부부는 고향 땅에 자그마한 카페를 열었는데요. 드라마 가을동화까지 촬영할 정도로 유명세를 치르고 큰 돈을 벌었지만 좋은 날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답니다.
그때 거기선 돈을 많이 벌었었어요. 이제 아는 사람 있는데 내가 사기를 당하더라고요. 나한테는 진짜 피 같은 돈이었어요.
먹고 살기가 좀 힘들고 그랬죠. 가정 형편상 힘들다 보니까 애들을 대학까지 공부 못 시킨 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요, 나 죽으러 인천까지 갔었어요. 근데 내가 이제 인천을 가려고 이렇게 딱 집에서 나오는데 우리 아들이 손 꽉 붙들고서는 자기도 같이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 내가 죽을 생각을 했는데 앞으로 내가 못한 게 뭐가 있냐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듯했던 순간 벼랑 끝에서 문득 떠오른 건 그 옛날 어머니가 해주시던 그리운 명태 장칼국수였습니다. 삶이 힘들 때 어머니가 지혜로이 헤쳐나갔던 것처럼 인생사 마음먹기 나름이라 여기며 그렇게 부부는 다시 일어섰습니다. 서름도 눈물도 모두 녹여낸 그맛. 부부의 명태 장칼국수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 작은 위안과 위로를 주기도 하죠.
저희 시애틀에서 왔어요.
어머, 먼 데서 오셨네.
네.
미국에서 오셨으면은 자가격리도 한 후에 왔겠네요.
그랬죠.
네.
그랬죠.
2주 동안.
네.
애기는 줄 게 없네.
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네.
이게 바로 고국에서 느끼는 따뜻한 정이죠. 오랜만에 맛보는 고향 음식이네요.
이런 거는 진짜 오랜만이죠. 저도 이거를 인스타그램에서 찾아가지고 여기까지 찾아왔는데 오랜만에 맛보는 고향의 맛?
네. 고향의 맛보는?
<laughs> 네.
아, 정말 맛있어요. 아리랑 고니 되게 좋아하는데 미국에서 이게 싱싱한 거를 먹지 못해가지고 그래갖고 여기 와서
네.
먹어.
네, 먹어보네요.
쌀과자 먹고 얼른 클게요. 10년만 기다려주세요.
고맙죠. 어떻게 알고선 찾아오시는지 정말 고맙죠.
부부의 식당을 다녀가는 손님들이 꼭 남긴다는 이것, 명함입니다. 와, 손님들의 명함으로 한쪽 벽면이 거의 도배되다시피 했는데요.
나중에 또 우리 애기들이나 또 누구 데리고 왔을 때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여주려고 꽂았습니다.
지저분해도 일단은 손님들이 그 다음에 오셨을 때 아, 내 명함 어디 안 가고 여기 있구나. 그런 기쁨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제작진도 발도장 꼭 잊지 않기로 약속해요.
노포의 맛있는 인생 11호점.
아버님 어때요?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표현력이 없다니까요.
뭐 이만큼 좋아요.
오늘의 택시 맞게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버릴 강원특별자치도 동해시를 찾았습니다. 택시 맞객의
동해꽃이 피었습니다.
택시 경력 도합 98년, 동해 여행을 책임질 토박이 기사님들과 출발! 금강산도 식후경, 푸른 바다가 아름다운 지역답게 싱싱한 해산물이 즐비한 동해. 오늘은 과연 어떤 음식이 나올지 기대됩니다.
동해시에서 좀 기사님들은 좀 어떤 음식을 좀 추천하시나요?
동해라면은 저 장칼국수가 유명하죠.
강원도 하면 장칼국수, 장칼국수 하면 강원도 아닙니까? 얼큰한 국물과 쫄깃한 면이 어우러져 환상의 맛을 내는 음식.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장칼국수입니다.
동해 맛집 접수하러 택시마켓 등장. 식사 시간이면 어김없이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는 곳. 식당 안쪽까지 꽉 차 있는데요. 아, 왜 이렇게 인기가 많대요?
여기가 점심시간까지만 장사를 하니까 이렇게 많이 모일 수밖에 없어요. 82인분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저희가 어떤 분들이 오신다 해도 더 못해요.
짧은 영업시간 탓에 오픈하자마자 찾아온답니다. 성인 남자가 먹어도 배부를 만큼 푸짐한 양. 얼큰한 국물과 면을 함께 먹으면 절로 엄지가 올라가고 콧소리가 나오는 맛이라죠.
맛있다.
제가 강원도로 시집 왔는데 <laughs> 현지인이 추천해 주더라고요. 여기 가보라고.
아, 그래요? 아, 네.
장칼국수 맛집은 많은데 여기가 진짜 맛집이라고 해서 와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국물도 깔끔하고.
아, 네.
다른 집은 조미료 맛이 좀 나는데요. 여기는 그냥 깔끔하게 담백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장이 틀리는 것 같아. 이 집은 장을 집에서 해가지고 하니까 장맛이 완전히
장이 틀려. 장이 틀려.
자고로 장칼국수란 장맛이 중요한 법. 택시마켓 제작진 돌격 앞으로! 장맛의 비법을 알아내라. 장칼국수의 첫 번째 비법은 바로 황태. 고소한 맛을 위해 잘게 자른 황태를 볶아 사용합니다. 여기서 끝? 그럴 리가요. 곱게 갈아 가루로 만들어주면 고소한 냄새 폭발하는 황태 가루 완성. 고추장에 황태 가루 넣어주고 두 번째 비법인 표고버섯 가루까지 넣습니다. 그 외에 7가지의 재료가 더 들어가지만 그건 주인장만의 비밀. 각종 재료를 넣어 직접 끓인 육수와 고추장 넣고 빠지면 서운한 차돌박이까지 넣어주면 강원도의 맛 장칼국수 완성! 고추장과 된장을 섞어 만드는 일반 장칼국수와 다르게 이곳은 고추장만 사용한답니다. 된장이 들어가지 않아도 주인장의 비법 고추장이 구수한 맛까지 채워줘 일품. 그냥 먹어도 맛있는 장칼국수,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은 없나요?
이제 장칼국수를 다 먹고 거기에 밥 한 그릇을 탁 말아 먹으면은 진짜 일품입니다.
면을 다 먹는 자, 그 끝엔 밥이 올 것이다. 진한 국물에 밥 말아 먹으면 든든하죠. 더운 날에도 땀 뻘뻘 흘리며 먹게 만드는 맛.
지금 재료가 떨어져서 네, 다 나갔어요. 죄송합니다.
하루 80인분 한정이니 다음번엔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배 든든하게 채웠으니 떠나보자고요.
혹시 다음으로 좀 자랑해주고 싶으신 곳이 있으십니까?
묵호항 동해안에서는 최고의 항으로 꼽혔어요.
1930년대부터 삼척 일대의 무연탄을 실어 나르던 조그만 항구였던 묵호항.
한쪽에서는 이제 고기를 팔아요. 생선을 팔고 한쪽에서는 썰어줘요.
생선을 싸게 살 수 있는 것은 물론 생선값의 10% 비용만 내면 그 자리에서 손질 가능. 싱싱한 해산물을 바로 먹을 수 있죠. 맛있게 드셔.
최근에 한 2년 전에 만들어놓은 게 스카이 라운지하고
바쁜 현대사회에 지친 사람들 모두 모여라. 가슴 뻥 뚫리게 해줄 떠오르는 명소. 무려 높이 59m에 달하는 하늘 전망대입니다. 심상치 않은 관광객 발견.
누워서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밑에 전망 사진 찍잖아요. 전망. 아, 이게 뚫려 있으니까 이렇게. 아, 명아 이리 와.
아찔한 높이의 하늘 전망대는 길이 160m로 주요 바닥이 투명 유리로 되어 있다는 점. 푸른 바다에 떠 있는 듯한 사진 한 컷은 필수랍니다. 근데 이렇게 바다만 보는 게 끝은 아니죠?
정상에 올라가면은 이쪽 산 이쪽 산 해가지고 자전거 타는 것도 있고.
산을 연결해요? 땅에서 타는 자전거를 공중에서 타는 마법. 21m의 아찔한 높이에 설치된 와이어를 따라 하늘 위를 달리는 자전거입니다. 안전을 위한 장치는 다 되어 있으니 걱정은 넣어두세요.
동시를 하면은 무릉별 유천지.
떠오르는 명소, 무릉별 유천지. 국내 한 기업이 1968년부터 석회석을 채광하던 곳이었다는데요. 지난 40여 년 동안의 채광 작업이 끝난 석회석 폐광지를 이색 관광지로 바꿨답니다.
보랏빛 열차가 있어요. 그 열차를 타고 정상까지 올라가셔가지고 정상에서 내려서 그 전망대를 보면은 청옥호하고 금곡호하고 그 물빛을 정상에서 보면 참 아름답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설치돼 전체를 볼 수 있는 전망대.
석회석이 밑에 깔려가지고 햇빛을 비치면 그 에메랄드 빛으로 그게 변한답니다.
뭐라고 표현을 못해요. 진짜 아름답고 다른 데 호수랑 비교가 안 돼요.
에메랄드 빛을 자랑하는 청옥호와 금곡호. 탄성을 자아내는 풍경이네요. 예쁜 호수를 눈에 담는 것도 모자라 사진으로 남기는 사람들.
와, 동해에 이런 곳이 있었어? 와, 근데 풍경 진짜 진짜 예쁘다.
여기 물이랑 이 산이랑 너무 조화로워요.
이 아름다운 두 호수를 풍경 삼아 할 수 있는 게 있다고요?
저는 그 체험, 그 진짜 아주 그 슈퍼맨, 꼭 독수리를 타는 기분.
슈퍼맨! 이곳을 접수하는 건 바로 나! 하늘을 가르는 스카이 글라이더! 무릉별 유천지의 인기 체험이라죠?
땅은 내가 접수한다. 울퉁불퉁 길 위의 모험 오프로드. 총 길이 1.5km, 최대 속력 시속 40km 스피드를 즐기는 알파인 코스터까지.
그리고 짚라인 이렇게 다른 타고 나오는 거 그거 타고 내려오면 또 재밌고.
이색 체험에서 짚라인이 빠지면 섭하죠잉? 반짝이는 호수 보면서 쭉 내려갑니다. 롤러코스터형 짚라인? 조금 생소한 체험인데요. 이색 체험은 모두 접수하는 택시 마켓. 보기엔 일반 짚라인과 비슷하지만 소나무 숲 사이사이를 지나면서 이쪽으로 휙, 저쪽으로 휙. 총 길이 300m의 곡선형 짚라인 놀이기구인데요. 겉으로 보기엔 속도가 느려 보이지만 꽤나 빠른 것 같아요. 마지막 코스. 연속으로 두 번 휙휙 빙글빙글 돌다 보면 도착.
겨우 탔어.
이 재밌는 체험에 택시마켓 제작진 빠질 수 없죠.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아, 이제 꺾인다.
직접 타보니 꽤 빠른 속도에 정신 못 차리는 제작진.
아, 이게
말할 시간이 어딨나요? 소나무 숲에 울려 퍼지는 맑은 소리.
신나요. 짜릿해요.
최고! 아름다운 풍경과 이색 체험까지 동해로 함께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